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는 염색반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뿌리염색 잘하는 꿀팁 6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영상 속 고객님 모발은 원색 체크, 반사빛 체크를 토대로 copper 계열로 나타났습니다. 뿌리염색은 퇴색된 컬러를 역추적해야 하는데 황색계가 아니고 red빛이 세지 않다면 copper 계열입니다. 모든 red 계열 염색의 최종 종착지는 copper brown입니다. 자세한 설명은 약 도포하는 영상에서 더 설명드릴게요. 약 도포 전 센터 파트를 나눠주시고 도포 시작합니다. 다들 그러시겠지만 모발 상황에 따라 뿌염 바르는 법이 달라집니다. 영상 속 고객님은 숱이 매우 적고 연모의 top이 다른 부분보다 밝았습니다. 그리고 꾸준히 오시는 고객님이라 항상 해드리는 9.04로 시술했습니다. 이번 뿌염 투터치는 여러가지 방법 중 one take 방식으로 시술해봤는데요. 명도 10레벨 이하라면 처음 바를 때 두피 가까이까지 발라주고 크로스 체크하면 기존 발린 약으로 두피까지 약을 옅게 더 발라줍니다. 1차적으로 발랐던 부분에 약이 부족한 느낌이라면 덧칠해주시고요. One take 도포법은 새치 바르듯이 뭉쳐 바르면 안됩니다. 이제 본격 꿀팁 시작합니다. 뿌리 염색은 보통 nape부터 시작하시잖아요. 염색 전에 모질 체크와 전체 컬러 checking을 꼭 하셔야 합니다. 모든 사람은 top 부분이 제일 밝습니다. 햇빛을 받아서 자연 퇴색되기 때문이죠. 여기서 뿌리 염색 잘하는 꿀팁 첫 번째, 염색을 한 번도 안 하신 분들도 top은 6, 7레벨 정도 브라운으로 보이는 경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렇기에 정수리 뿌리는 자연 퇴색된 걸 감안해서 백 포인트보다 조금 더 밝게 표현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약제 선정은 백 포인트의 기염모 명도 기준으로 잡으셔야 하는데 top point 기준으로 약제 선정하면 뒤통수 뿌리 쪽은 원래 염색 모발보다 더 밝아지게 됩니다. 두 번째, 페이스 라인은 꼭 제일 마지막에 바르셔야 합니다. 페이스 라인은 잔머리가 제일 많은 부위인데 잔머리는 일반 머리카락보다 훨씬 더 얇은 연모예요. 얇은 머리카락은 톤업이든 연화든 엄청 빠르게 작용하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팁은 기존 염색 쉽게 추적하는 방법입니다. 염색은 큰 틀로 봤을 때 황색계와 적색계로 구분됩니다. 여기에서 각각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거고요. 기존 염색모가 황색계인지 적색계인지 먼저 구분을 하셔야 합니다. 구분 방법은 황색, 적색이 구분되어 있는 명도 차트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염색이 가능한 검정 hairpiece에 8레벨, 10레벨, 12레벨 차트를 직접 만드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때 ash, matte, copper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각 레벨에 맞게 구비해 두시면 대응하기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검정 hairpiece는 한 번도 염색 안 하신 고객님 커트할 때 일부 모아놓고 그 모발에 테스트 하시면 됩니다. Hairpiece 만드는 법도 곧 제작할게요.
네 번째, 저도 뿌염할 때 정말 결정장애 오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구릿빛이 확 돌지도 않고 애쉬 브라운으로 보기엔 색이 더 진해 보이고 근데 또 매트 느낌은 아니고 이런 경우 혹시 공감하시나요? 이때가 결정하기 제일 어렵습니다. 제일 헷갈리는 컬러가 10레벨 이하 퇴색된 매트와 copper인데 8레벨 이하로 가면 애쉬랑 매트도 헷갈리기 시작해요. 반사빛도 체크하시고 명도 차트 비교해보시면서 최대한 비슷한 컬러를 찾아내셔야 합니다. 근데 원색 체크, 반사빛 체크, 명도 차트 비교해봐도 애매하다라는 기분이 드실 때 그때는 copper와 애쉬를 1대1로 섞으시면 컬러가 맞춰질 거예요. 위 상황일 때 이 방법으로 뿌염하면 제가 해도 깜짝 놀랄 정도로 잘 맞춰지더라고요. 아모스에선 7.41, 11.41 라인업이 존재합니다. 애쉬와 copper가 상극일 것 같지만 오히려 두 컬러가 융화되어 애매한 컬러 잡을 땐 최고입니다. 다섯 번째, 저는 13레벨 제외하곤 뿌염할 때 골드 브라운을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노랑은 여기저기 동네북 수준으로 약해요. 그리고 사람마다 멜라닌 색소가 다 다른데 그래서 같은 탈색약을 발라도 누군 노랗게 잘 빠지는데 누군 붉은 노랑처럼 빠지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골드 브라운으로 뿌염하게 되면 신생모 깊숙한 곳에 존재하는 멜라닌 색소양에 따라 뿌염 결과 편차가 생기게 됩니다. 물론 계속 골드 브라운으로만 염색하셨던 고객님이라면 당연히 골드로 뿌염하셔야겠죠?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고객님과 시술 전 상담할 때 기존에 어떤 염색을 했었는지 여쭤보세요. 절반 이상이 어떤 색으로 염색했는지 기억은 못하시지만 그래도 여쭤보세요. 그리고 뿌염하시고 나서 꼭 어떤 브라운으로 시술했는지 각인시켜 드리세요. 그러면 다음번 방문 때 똑같이 어떤 색으로 염색했는지 여쭤보시면 절반 이상의 컬러를 답해 드릴 것입니다. 뿌염은 반톤 어둡게 나와주는 게 제일 이상적입니다. 신생머리에 브라운으로 염색을 해도 모발엔 색소라는 게 들어있는데 색이 빠지는 걸 우리는 퇴색이라고 말을 하고요. 색이 바래지며 자연스럽게 반톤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원래 기염모와 톤이 맞아떨어지게 되는 원리입니다. 뿌리 염색은 각 미용실마다 하는 방법들이 달라서 균일하게 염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10레벨 애쉬 브라운이라 해도 제조사마다 컬러 느낌이 묘하게 달라요. 같은 미용실에서 같은 사람이 뿌염해줘도 사용한 염색약이 달라지면 색 느낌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미세하게라도 얼룩이 생기게 됩니다. 고객님 입장이라면 이런 상황을 항상 염두에 주시고 시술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술자 입장에서도 이러한 내용을 고객님에게 전달해 주세요. 꿀팁 설명하다 보니 체크할 시간이 왔네요. 빛을 등지고 약을 걷어보며 체크해줍니다. 반사빛 없이도 체크해 주셔야 밝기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짠! 이렇게 뿌염이 끝났습니다. 굉장히 자연스럽죠? 뿌염 잘하는 꿀팁을 나만의 노하우와 결합시켜 응용해보세요. 저보다 훨씬 뛰어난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